지금 우리는 국가적으로나 또 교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있는 것을 분명히 압니다. 위기라는 것은 crisis라고 그러지만 그 위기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동시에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위험이라는 dangerous라는 것과 또 하나는 기회라는 찬스라는 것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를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서 그 인생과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위기의 위험적인 측면만 바라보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위기 가운데 있는 기회란 측면, 찬스라는 측면을 바라보면서 이것을 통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나는 어떻게 또 나아갈까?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풍성하게 만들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국가적으로 교회적으로 위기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믿는 믿음은 이것이 위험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분명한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코로나19 사태에 대해서 여러 각도로 해석들이 많이 있겠지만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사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이 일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가, 그것을 깊이 묵상하는 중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울에 가면 제자성광교회라는 교회의 박한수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전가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들었습니다. 그분께서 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하셨는가? 그 이유는 어떤 면에서 바라보면 우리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함이다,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잃어버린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 구원입니다. 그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구원과 복음에 대해서 정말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의 놀라운 감격들을 구원파들에게 빼앗겨버렸다는 것입니다. 구원파의 이단들에 의해서 너 구원받았느냐 이 문제를 이야기하면 저 사람 구원파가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정확하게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물어보고 성도들에게도 물어보고 자식들에게도 물어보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정말 당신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냐, 이외 이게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주의 영광 위하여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지 않은 자가 어찌 하나님을 노래하며 구원받지 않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라는 문제는 너무나 중요한데도 한국교회에서 이 구원과 복음의 능력을 이단에게 빼앗겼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통하여 우리는 병을 고치는 자가 되고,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는 자가 되고, 우리는 어둠을 이기는 자가 되고, 모든 두려움을 끝장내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우리가 성령을 이야기하면 이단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세상의 물결 속에 흘러가고 있으면서 잘못된 이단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성령의 잘못된 오용 때문에 성령이라고 말할 수 없는 시대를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빼앗겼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하나는 재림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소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오셔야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재림을 이야기하면 마치 이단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4만 4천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무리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 중에 신천지는 14만 4천을 이용해서 마치 그것이 잘못되어져 있는 것처럼 우리 한국 교회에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생각해보니까 구원에 대한 것, 복음에 대한 것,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것, 성령의 은사들에 대한 것, 성령의 놀라운 위로와 소망 것, 그리고 재림에 대한 소망, 이 모든 것들을 한국교회가 이단들에게 다 빼앗겼다는 거예요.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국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잠깐 예배를 중단해보자. 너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자. 너희들은 과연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말해준 대로 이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느냐? 이 길의 끝에서 나를 만날 수 있겠느냐? 이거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점검해보는 것입니다. 예배가 없어지고 사라지고 폐하여지는 가운데도 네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 이걸 지금 우리에게 점검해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그렇기 때문에 위기는 위험의 영역도 있지만 그러나 기회의 영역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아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반석 위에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십자가의 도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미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모든 기회를 통하여 여러분 흘러간 옛 노래를 틀어놓는 축음기 같은 인생이 아니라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으로 들려주는 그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어 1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어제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아니 오늘 아침에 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그 실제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이 성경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것처럼 정말 우리의 이 복음이 능력이라면 그 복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 이 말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한국 사회에 어려움이 많을 때에 도리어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복음 앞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다시 복음 앞에서 모든 것을 이기는 강력한 능력을 회복하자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말합시다. 다시 복음 앞에서 모든 것을 이기는 강력한 능력을 회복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십자가의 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다른 말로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우리에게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능력이라는 것, 그 말을 여러분들은 원문에서 디나미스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디나미스라는 건 뭔가 하면 군대가 가진 가장 막강한 전투력을 말합니다. 정말 이 땅 가운데 가장 강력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 군대보다 뛰어난 그 능력을 디나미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신적인 능력을 디나미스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할 때는 이 능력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돈의 능력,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세상적 지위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서 강력한 전투력을 행사할 수 있는, 세상 모든 것이 다 무너져도 거기에서 끄떡없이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은 시시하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시시한 존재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여러분의 심장에 새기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0장 4절과 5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로 복종하게 하니. 우리의 무기가 뭡니까? 우리의 무기는 세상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공격해와도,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무너지게 하고 세상의 고난들이 나를 넘어지게 해도 여러분들에게는 이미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이와 같다면 우리는 이제 좀 다른 색깔로 살아내야 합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코로나19를 바라보는 이 현상으로 우리는 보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는 이 가운데서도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남을 것입니다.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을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들은 사자의 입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자가, 배고픈 사자가 달려들고 그 날카로운 이빨로 자기의 몸을 물어뜯을 때도 그들은 천국의 소망을 붙들고 사자의 입속에 기꺼이 자신을 던졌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너 예수 믿으면 그 불꽃 가운데 죽을 거라고 말해도 괜찮다고. 나는 이 불꽃 가운데 고통을 받지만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갈 거라는 소망 가운데 그 뜨거운 화염을 이겨내며 살았던 사람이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여러분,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강요했던 그들 앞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감옥에 들어가 매맞아 죽은 사람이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왜 이런 어리석은 삶을 선택한 것입니까? 그들에게는 복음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믿음은 평안할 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고난 가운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일이 풀어질 때, 뭔가 잘 안 될 때, 내가 기대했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정말로 희한하게 경제적으로 육신적으로 막 꼬이고 어려울 때, 내가 원하지 않는 질병이 내 몸을 지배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그때 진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는 베드로전서 4장 16절의 고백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 하나님, 나에게 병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줄 병인 줄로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서 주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지금 내가 사업의 어려움을 당하는 것, 이건 결코 죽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원근각지에 닫힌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고난의 때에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너의 믿음을 내 앞에서 증명하라. 예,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비록 세상이 힘들고 어렵지만 나는 내 믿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입니까? 그들은 근원적으로 죄에 대한 두려움, 사망에 대한 두려움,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상관없습니다. 오늘 밤 죽으면 찬란한 천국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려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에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믿으시는 분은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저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전해야 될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리도 두려워하지 말고 이럴 때는 오히려 맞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여러분이 복음 위에 설 기회이고, 지금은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시 복음 앞에서 십자가의 능력을 헛되지 않게 합시다. 저를 따라서 갑시다. 크게 한번 따라합니다. 다시 복음 앞에서 십자가의 능력을 헛되지 않게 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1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17절. 우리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로 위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 자기의 태산 같은 죄를 깨끗하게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우셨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십자가가 자기의 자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십자가를 헛되지 않게 하겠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왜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가를 주목해 보아야 하는데, 바로 위에 보면 이 고린도 교회가요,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하면 파가 나누어진 겁니다. 예수파, 바울파, 게바, 베드로파, 아볼로파. 자기가 각자 각자 좋아하는 사람을 따라서 고린도 교회 안에 네 가지 파가 이렇게 형성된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는 그게 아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우리는 예수로 하나 된 사람들이다. 나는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을 헛되지 않게 하기를 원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장 속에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 그게 가슴에 깊이 새겨진 사람은 사람을 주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사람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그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그 사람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마치 내 인생이 무너질 것처럼 그 사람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버리면 나는 못 살 것 것처럼 그 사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 중요하기는 하죠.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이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내실 분은 살아계신 전능하신 삼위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헛되이 십자가의 능력을 만들지 말라는 말은 인본주의에 빠지지 말고 신본주의를 붙들어라 이 말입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의 교회는 인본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사람 중심에 빠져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인간을 신뢰하는 쪽으로 흘러가기가 쉬운 것입니다. 네, 여러분, 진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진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있게 묵상해 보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살면서 십자가를 헛되게 만든 것은 없습니까? 나는 이제 인본주의를 버리고 신본주의를 찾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8절과 9절에 보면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주님의 마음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의 믿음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당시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 백성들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지만 마음은 없구나. 사람의 계명을 따라서 헛되이 섬기는구나. 이 말씀을 그대로 현대교회에 적용하면 저의 믿음이요 여러분의 믿음의 색깔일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때로는요 이 인본주의에 빠져서 헛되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번에 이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정말 내 믿음이 인본주의인지 신본주의인지를 점검하고, 혹이라도 전에 하나 만에 하나 너무나 많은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거든, 하나님 아닙니다. 나는 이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그러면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주께서 여러분을 굳세게 하셔서 이 모든 어려움이 위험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찬스, 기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내 지혜로 나는 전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만 좋은 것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에게 선한 것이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선한 것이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교역자들은 화요일 날, 금요일 날, 토요일 날 같이 모여서 말씀 보고 묵상하고 찬송하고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번에 우리 홍강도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옷 입은 자다. 옷은 그분의 신분을 말한다. 그분에게 이 감추어져 있는 이 껍데기를 덮어주는 역할을 한다. 여러분, 우리의 죄인된 신분, 우리의 죄인된 더러운 모습을 예수로 옷 입으면 주님이 덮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예수로 옷 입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에 가든지 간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로서 나는 십자가의 능력을 헛되게 하지 않는 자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용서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2장 13절 15절 너무 좋은 말씀이죠. 우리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의하게 하는 법조문으로부터 쓴 정서를 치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살다 보면 원수가 마치 아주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위협할 때가 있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말합니다. 원수는 이미 내가 이겼다. 할렐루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원수 마귀를 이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원수 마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죄, 원수 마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둠, 원수 마귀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예수님이 다 무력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마귀를 자꾸 크게 보면 안 됩니다. 마귀가 마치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훨씬 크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훨씬 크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병보다 훨씬 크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고난보다 훨씬 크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내 심장에 새겨질 때 우리는 다시 용기를 얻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용기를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묵상하면 용기가 생깁니다. 그렇죠, 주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내가 당할 그 모든 고난을 다 가져가셨죠? 주님, 내가 힘을 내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낙심할 때가 아니고 힘을 낼 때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지금은 낙심할 때가 아니고 불안할 때가 아니고 힘을 낼 때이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 마귀가 우리의 목을 잡고 흔들려 해도 주께서 no touch, 손대지 마, 내 아들이야. 원수가 나를 지배하고 나를 무너뜨리려 할 때 예수님 말씀입니다. No touch, 내 딸이야. 너 건드리지 마. 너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어. 저의 생명은 내 것이야. 내가 주장하는 거야. 그러면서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에 우리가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지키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 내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헛되게 만들지 않는 겁니다. 신본주의는 헛되지 않게 하지만 인본주의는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을 묵상하면 무너지지만 하나님을 묵상하면 이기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묵상하면 그 앞에 우리의 승리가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다시 복음 앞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하고 살자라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다시 복음 앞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하고 살자. 오늘 읽진 않았지만 바로 읽었던 그 앞에 말씀 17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여기 보냈다는 말이 뭔가 하면 아포스텔로인데요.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사도를 뭐라 하는가 하면 아포스톨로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사도잖아요. 사도. 사도란 뜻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그런 뜻이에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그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구원하신 이유가 뭔가 하면 복음 전하라고. 그래서 율법에 사로잡혀 있던 바울을 통해서 복음으로 새롭게 하시고 나가서 새로운 세상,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새로운 세상을 증거하라고 바울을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은 그 사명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한 거죠. 십자가의 능력을 전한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 사명은 사도 바울에게만 주신 것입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전도하는 것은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게 아니고 내가 구원받을 때는 이미 나에게도 똑같은 사명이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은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함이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이 땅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은 죽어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코로나19 사태에서 우리가 정말로 붙들어야 될 게 뭡니까? 예수의 복음이지만 그 복음으로 두려워하는 자에게 사는 길이 있음을 가르쳐줘야 되고, 신천지가 이 잘못된 것을 가지고 있었을 때에 신천지에서 깨닫고 돌아온 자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엇으로? 복음으로 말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복음인 이만희를 쫓아가다가 망하는 길을 갔지만 어느 순간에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아, 이게 진리가 아니구나. 근데 내가 돌아갈 것을 찾다 보니 교회에서 방해하는 것입니다. 너 신천지지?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은 돌아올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이 복음으로 무장하고 그 잘못된 신앙을 가진 자가 돌아왔을 때에 그들에게 철저하게 복음이 진짜이고 예수님이 진짜인 것을 가르칠 준비를 하지 않으면 10만 명이나 되는 저 젊은 청년들의 영혼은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뭘 보게 하신 것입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저렇게 젊은 청년들이 신천지에 빠져있는 것을 꿈에도 몰랐습니다. 몇 명이나 거기 가 있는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소망 없는 가운데에 될 대로 되라 그리고 빠져갔던 그 이단 신천지에 빠져서 나오지를 못하는 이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교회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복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복음으로 충만하시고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를 위함인 것입니다. 마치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말하기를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여러분이 고난의 어려운 세월을 통과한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물질의 엄청난 어려운 강을 건넜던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적인 시험과 어려움을 통과했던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믿음으로 단단해졌던 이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으로 세워지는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무서운 질병에서 구원받은 이유는 이때를 위함입니다. 이제 교회는 영적인 눈을 열고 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서 저 신천지에 빠졌던 젊은 청년들이 방황할 때 그들을 진리의 복음으로 구원할 준비를 해야 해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시다가 저 청년을 어떤 교회로 보내야 될까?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보내는 교회, 그 교회가 진짜 교회요 살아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신천지를 두려워할 게 없어요. 우리는 진짜고 그들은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진짜는 가짜를 두려워하는 게 아닙니다. 가짜가 진짜를 두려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능력을 잃어버리니 우리가 가짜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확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 죽어가는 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 앞에 다시 서자는 말은 뭔가 하면, 이 복음이 진짜라면, 그걸 진짜로 믿는다면 내가 너를 보낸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제가 영화를 봤어요. 라이온킹 2라고요. 이 라이온킹 2를 보면 이 너무 기가 막힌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그 새끼 사자가 쫓겨나요. 자기 삼촌에 의해서 쫓겨나는데 이제 얘가 어디 멀리로 가서 낙심했어요. 사자인데도 풀을 먹어요. 풀을. 그냥 막 이렇게 형편없이 사는 거죠. 아예 막 기운을 잃어버리고, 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사자의 용맹이 하나도 없는 거죠. 제가 영화를 보면서 그걸 본 거예요. 아하, 나도 저렇게 무능하게 사는 거구나. 아니, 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여자친구 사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의 영혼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너는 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사자의 어떤 그런 영성을 소유하게 된 거죠. 그리고 다시 돌아갑니다. 자기가 있던 그 나라로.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삼촌을 쫓아내고 거기서 다시 왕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저는 그것을 보면서 다른 걸 다 떠나서 이게 내 삶 속에서 정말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갖는 것, 이걸 회복하는 것, 이게 바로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시시한 존재가 아닌 줄로 믿으시죠? 근데 여러분, 풀이나 뜯어먹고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자의 용맹을 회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는 곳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낼 준비를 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를 때는 그 모든 능력도 이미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0장 18절과 19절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을 띄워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뭐할 권세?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를 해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사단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말 한마디에, 우리가 복음 전할 때에 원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누릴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이 코로나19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왜 주셨어요? 기회다. 무슨 기회입니까? 네 믿음을 다시 점검할 기회다. 너 지금까지 어떻게 삶을 살았느냐? 너무 무력하게 살진 않았느냐? 너 사자인데도 불구하고 풀이나 뜯어먹고 살진 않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주님. 이제 내가 내 마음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겠습니다. 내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혹이라도 신천지가 무너지는 가운데 젊은 청년들이 진리를 찾아 방황하거든 그들을 찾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일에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그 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이번 일주일 내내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복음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헛되이 만들지 말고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를 쫓아 살아야 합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하고 내가 사자 그 영성을 회복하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사명자로 여러분이 살아내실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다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가 풍성하고 넉넉한 예배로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